자, 이 콘솔을 보시면 채널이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어, 하지만 단점이 이 채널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dim in, dim out이 되지 않습니다. 천천히 켜졌다 천천히 꺼지는 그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어, 그 점을 유의해 두시고 일단 채널을 잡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로그램 버튼을 삼 초 동안 누르고 있으면 프로그램 버튼이 깜빡거립니다. 이 상태에서 아까 말씀, 위에서 말씀드렸던 조명기 뒤에 어드레스 번호 디 공공일, 디 공공일을 사용하기, 그 디 공공일을 그 조명기에 설정을 해두었죠. 어, 그리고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의 채널 중에 프로그램 버튼을 켜고 내가 원하는 버튼을 누릅니다. 화면에서 가까운 십이 번을 눌러볼게요. 십이 번을 눌렀, 눌렀습니다. 이 십이 번에 내가, 어, 채널을 만들겠다 했을 때 눌렀을 때 아무 변화는 없습니다. 일단 십이 번을 누르고 그리고 일 번을 누릅니다. 일 번을 누르면 일 번에 불이 들어오죠. 이 불이 들어오는 건, 어, 어드레스 디 공공일에 일로 돼 있는 조명기를 내가 색깔을 만들겠다라는 의미입니다. 자, 그 상태에서, 어, 한번 다 올렸다 내려주시고, 자, 이게 마스터입니다. 마스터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내가 색깔을 만듭니다. 자, red, green, blue, white. 어, 여기 콘솔 밑에 보시면은, 어, 알지비더블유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. 이 버튼을 올리시면은 원하시는 색깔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보기 편하시게 일단, 어, 이 그린의 색깔을 만들었습니다. 그린 색깔을 만든 상태에서 만든 상태에서 프로그램을 삼 초 동안 누르면은 프로그램이 나가집니다. 그리고 십이 번에 불이 들어오겠죠. 그리고 이 십이 번은 십이 번은 이렇게 아까 잡아놓은 그린을 잡아놓은 상태가 됩니다. 이게 채널을, 어, 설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